여러분, 사람의 인생을 돌아보면 선생님은 매우 중요한 존재입니다. 사람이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 선생이라고 하는 이 한자를 보면 말 그대로 먼저 태어난 사람입니다. 먼저 태어난 사람에게는 반드시 배울 것이 있다는 뜻이 되겠죠. 그런 면에서 선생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표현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통해서 천국의 원리를 말씀하셨습니다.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되니라. 예수님의 이 말씀대로라면 오래전부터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이 선생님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먼저 거듭 태어난 순서에 따라 선생님이 된다는 말입니다. 아이가 언제든 어른보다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이고 또 깨달은 자에게는 그게 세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두 선생이 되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합니다. 여러분, 훌륭한 스승이 훌륭한 제자를 만듭니다. 당연한 말이죠. 그러나 스승이 아무리 훌륭해도요, 제자가 스승에 미치지 못한다면 그 스승은 결코 훌륭한 스승으로 남을 수가 없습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지금까지 훌륭하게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이유는 그의 학문과 그의 사상적 업적도 있지만 제자가 알렉산더 대왕이었기 때문입니다. 또 애니 설리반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한 아이의 가정교사였지만 세상 사람들이 그를 기억하고 감동하는 이유는요, 그의 제자가 헬렌 켈러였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을 보면 이사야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이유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의 인생을 영화롭게 하시고요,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구원받도록 하나님이 보내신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인류의 위대한 스승이신 것을 증명하는 제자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인정하며 찬양하게 하는 그 제자들이 바로 예수님의 참 제자이고 그 역할이 바로 우리의 몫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세상의 시선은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엉망으로 살면 예수님 훌륭한 건 알겠지만 당신 사는 것 보면 당신을 변화시킬 만큼의 위대한 스승은 아닌 듯합니다 라는 그런 시선과 말을 하게 되겠죠. 우리의 삶의 모습에 따라 예수님은 위대한 그리스도가 될 수도 있고 그냥 평범한 시대의 스승으로 전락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삶, 예수님을 증명하고 당신의 삶을 보니까 정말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위대한 스승이 맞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사랑한다면 하나님은 그를 높이시고 복을 주시며 구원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는 제자의 삶을 회복하고 자신의 인생을 영화롭게 만들어 가시는 여러분의 복된 인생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고 위대한 스승이신 것을 드러낸 인물이 오늘 성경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스데반입니다. 스데반은 예수님이 위대한 스승이셨다는 것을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리고 설교를 통해서 증명했습니다. 기독교 역사에서 스데반이 훌륭한 스승으로 기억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설교가 위대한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켰고 그를 위대한 사도로 살게 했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배경은요, 스데반이 백성들 앞에서 예수님을 설교하다가 유대인에게 붙잡혀서 공의회에서 재판받는 장면입니다. 스데반의 제목은 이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나오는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율법을 거슬러 말하고 모세의 규례를 고치고 성전을 헐 것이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아닙니까? 그러나 이것은요, 억지로 만들어낸 죄목에 불과할 뿐이고요. 실제적인 죄는요, 괘씸죄였습니다.
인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죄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괘씸죄예요. 사람이 기분이 나쁘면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처벌해야 하는 거예요. 괘씸죄에 걸리면 용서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은요, 그들이 괘씸하게 여기고 불쾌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들이 이 스데반의 이야기를 통해서 나오는데요. 이 칠 장 말씀은 스데반이 자신을 변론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스데반은요, 자신의 억울함을 소명하는 이 시간, 이 변론의 시간에 자기를 변명하는 시간으로 삼지 않고요, 예수님을 설교하는 시간으로 삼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칠 장 사십팔 절 오십삼 절 말씀, 스데반은 이사야 육십육 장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스데반은 이어서 말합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성령을 거스르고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 예수님이 되겠죠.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말씀을 받고 지키지 아니하였다. 스데반의 이 긴 말을 정리하면 이런 의미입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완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유익하게 유리하게 왜곡해서 이해를 했고 그로 인해 오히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정반대의 삶을 살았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선지자들이 그 시기마다 구원의 말씀을 전파할 때마다 듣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괘씸죄를 더 씌워서 선지자들을 죽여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그토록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구원자, 그 의인이신 예수님까지 너희가 잡아서 죽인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이건 너무나 황당하고 불쾌하고 분노하게 만드는 말이에요. 너희가 구원자를 죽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비한 자를 너희가 너희 손으로 죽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망친 자들이 바로 너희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들은 사람이 아, 그렇습니다라고 받아들였을까요? 모두가 다 불쾌하게 여겼고 분노하며 스데반의 설교를 들었을 것입니다.
자신을 소명할 수 있는 이 중요한 순간에 어떻게 보면 그들을 자극하고 더욱더 분노하게 만드는 설교를 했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들어야 하는 말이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말이었던 거예요. 이 말을 하면 자신의 위태롭게 하는 상황이 시작될 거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 말을 꼭 해야 했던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 스데반의 입장에 있다 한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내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는 이것을 분명히 할 거니까 나는 지금 안 하겠습니다. 누군가가 나 대신 할 겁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위기의 순간이 지나가길 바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스데반의 삶을 통해서 배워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확고한 믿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때 구원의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지금까지 믿어왔던 믿음을 내려놓고 세상의 편법과 방법을 선택하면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방법은 반드시 부작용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자녀를 교육하는 것도 부작용으로 돌아오고 인생을 선택하는 것도 반드시 대가를 치러야 하는 부작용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위기의 순간에 확고한 믿음을 다시 세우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스데반처럼 살아갈 때 구원의 길이 우리에게 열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십사 절 말씀에 그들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서 그를, 그 스데반을 향해 이를 갈았다. 이제 곧 널 죽이겠어. 괘씸죄가 극에 달한 거예요. 이제는 스데반이 어떤 얘기를 해도 이제 살아나갈 기회와 방법, 상황이 없어졌습니다. 이 구원의 말씀인데 그들은 자기들을 욕하는 말로 듣는 거예요. 구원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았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의 내면에 자기 주장과 그릇된 감정의 소리가 시끄러우면은요, 상대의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습니다. 내 주장과 나의 지금 억하심정, 불편한 마음, 그릇된 감정으로 그 마음이 시끄러우면은요, 상대가 어떤 올바른 이야기를 하고 오히려 나에게 유익한 이야기를 해도 전혀 귀에 들리지 않고 분노하고 해서는 안 되는 반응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대인들의 상황이었어요. 스데반이 이들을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더라도 그들을 살릴 수 있는 마지막 생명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그들은 분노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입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니까 들을 생각이 없어요.
불편한 거예요. 그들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았습니다. 우리가 드린 이 예배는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 내면의 시끄러운 소리를 줄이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할 말만 가득하고 들을 마음이 없으면 예배는 예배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순간에 수많은 감정에 북받쳐 내면이 시끄러우셨어요. 예수님도 그랬다고요. 죽고 싶지 않으셨고 이 순간을 피하고 싶다고 끊임없이 외치셨습니다. 그게 내면에서 울리는 시끄러운 소리였어요. 그러나 예수님 자기의 이 내면에서 들리는 이 시끄러운 소리에 흔들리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시면서 위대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우리의 내면이 유대인처럼 자기 의로움과 그리고 은밀한 자기의 계산과 그리고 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이 나쁜 감정의 소리로 시끄러워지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복된 음성이 전혀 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셔도 감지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유대인처럼 우리의 인생은 죄와 실수, 실패와 후회로 얼룩지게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내면에 가득한 불의함과 분노의 소리에 따라 행동하고 결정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거룩한 신앙을 자신들의 분노와 자신들의 이 화가 나는 감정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삼았습니다. 유대인들은 듣기 좋은 말만 듣고 싶었던 사람들이었어요. 잘못을 일깨우고 회복의 길로 나아가게 하는 충언을 들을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에게도 이런 유대인의 마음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는 듣기 좋은 말을 원해요. 그리고 위로의 마음을 원합니다. 내 마음을 공감해 주기를 원하죠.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은 내가 왜 공감하지 않으려고 하냐는 거예요. 내 마음만 공감해 주길 원하고 이 순간에 나를 살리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왜 우리는 공감하지 않으려고 하냐는 것이죠. 위로에만 우리가 온 마음이 쏟아져 있으면 있잖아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요. 따뜻한 말은 우리의 인생에 필요하지만 그 말에 온도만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지혜가 없으면 그 말은 아무 짝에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유대인처럼 완고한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면 우리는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어제 깨달아서 새로워졌다고요? 오늘도 새로워지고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또 새롭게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예전에 그랬지가 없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오늘 새롭게 태어나서 또 선생의 길을 걸어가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거기에 네 인생과 가정과 자녀의 복이 달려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앞서가는 너 등을 보고 따라갈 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지 못하면, 참된 예수님의 제자로 살지 못하면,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제자로 살지 못하면 자신의 인생의 불행을 스스로 불러들이는 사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전에 가정구역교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준비한 이 분량, 가정예배 분량을 준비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제 이 발표를 들은 다른 집필위원 목사님들이 유심히 들으시면서 아유, 수고하셨다는 말 꼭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신랄하게 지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마다 제 마음은 엄청나게 불편해요. 이 말씀 내가 얼마나 고민 많이 했는데 지금 와서 살짝 보시면서 이렇게 지적을 쉽게 하시나라는 마음이 들어서 너무 불쾌해요. 여러분, 참 이상한 거는요, 이러한 불쾌한 과정을 지금 팔 년 넘게 구 년째 하고 있는데도요, 지적당하는 것은 정말로 적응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새롭게 불쾌해요. 그러나 마음을 겸손히 하고 목사님들의 지적을 다시 떠올려 보면 분명 이것은 나의 발전을 위해 유익한 것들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일 드리는 예배는요, 마음의 완고함을 버리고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영적인 결핍을 채우는 과정입니다. 바로 여기서부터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자신을 복되게 하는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육십 절 스데반은 주님의 뜻을 크게 불렀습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듣고 누가 번뜩 떠오르십니까? 예수님이에요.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을 그가 그대로 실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위대한 제자이죠. 사람의 관점으로 보면 용서는 스데반이 해야 하는데 용서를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을 보면 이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었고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늘 누명을 쓰고 죽어가는 이 상황이 왜 화가 안 났겠습니까? 왜 억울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스데반은 이런 억울한 순간에도 자기 뜻을 철저하게 죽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예수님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참된 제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예수님을 죽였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신다. 나의 삶을 통해서. 나를 죽여라. 또 누군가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은 또 살아나실 거야. 누굴 통해 살아났습니까? 바울을 통해 살아나죠. 너희들이 무력으로 꺾어도 진리는 꺾이지 않는다는 것을 스데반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하는 제자의 모습은요, 어떤 상황에도 자신을 드러내거나 돋보이게 하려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과 예수님의 뜻을 드러내려고 하는 스데반의 삶입니다. 그러한 삶에서 예수님이 영화로워지고요, 정작 우리의 삶이 빛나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정당한 소명은 분명 해야 될 거예요. 여러분, 억울한데 바보같이 있으라는 게 아니고요. 정당한 소명은 분명 필요할 겁니다. 그러나 변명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당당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마지막 순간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입니다. 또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제자의 모습을 스데반 오십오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스데반의 마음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마음은 세상의 욕심과 그릇된 감정에 빠져 있지 않고 언제나 성령으로 충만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다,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주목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아네니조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다른 것들에 한눈을 팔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것에 매몰되지 않는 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고 스데반도 예수님처럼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입니다. 주목했다, 바라봤다라고 하면 마치 이렇잖아요. 아이고 하나님 하면서 이렇게 그냥 하늘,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는 그런 장면을 생각하는데요. 이 장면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어떤 순간 속에서도 하늘의 뜻을 우러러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이 위협하는 이 절체절명의 이 순간 속에서도 눈에 보이는 이 현상이 아니라 그 믿음으로 나를 향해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에 집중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올바르고 또 의로운 것인 것을 알면서도 막상 그러한 마음으로 살려고 우리가 다짐을 하고 나면 곧바로 스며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손해인데, 좀 많은데, 좀 부담스러운데, 이 과도한데, 이런 생각이 내 안에 이렇게 들어오죠. 반드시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좋은 사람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좋은 일을 하는 거지, 기계적으로 난 착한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 저절로 따라줘, 아니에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러나 그 마음을 누른다는 거죠. 무엇으로? 하나님의 확고한 믿음을 통해서 기쁨으로 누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넘기지 말자. 나누는 기회를 다음으로 넘기지 말고, 사랑의 고백을 다음으로 넘기지 말고, 용서의 말을 다음으로 넘기지 말고, 나에게 필요로 하는 사람을 다음으로 찾아오라 하지 말고 지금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너를 결정적으로 복되게 하는 인생이고, 그 인생을 통해서 예수님이 영화롭게 되고 너 인생도 빛나게 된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십오 절 후반부를 보면은요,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그리고 오십육 절을 보면 보라 하늘이 열리고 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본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이 세례받고 기도하실 때 성령이 임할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온다 그러잖아요. 깨달음을 의미하는 고대 언어의 이 문학적인 표현이에요. 하늘이 열렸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깨달음이에요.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하나가 되는 그 순간을 경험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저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라고 한 그 순간을 하늘이 열렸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결정적인 순간에 스데반을 움직이게 했던 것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늘 깨달았던 그 깨달음이 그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살려고 애를 쓰니까 나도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처럼 선택하고 살게 되더라고요. 그 얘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가득하고 예수님이 주신 그 성령의 마음으로 충만해지니까 결국 중요한 순간에 예수님 따라 살아가게 되더라고요 라는 말이라고 하는 것이죠. 스데반은 평소에 예수님에게 집중하며 예수님을 증명하는 제자의 삶을 살았고, 그로 인해 늘 마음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어떤 마음도 스데반의 마음을 지배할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훌륭한 제자의 삶을 살았고 스데반 자신도 복된 인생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사람들은 오늘날 세상에 훌륭한 스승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 훌륭한 스승이 없는 것이 아니라 훌륭한 제자가 사라진 것입니다. 세상에는 훌륭한 부모가 없다고 말합니다. 훌륭한 부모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훌륭한 자녀들이 사라진 거예요. 훌륭한 그리스도인이 그만큼 줄어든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매순간 예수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태어난다면 인생의 진리에 헉인 진자 그 누구에게 우리는 진리의 안내자, 좋은 스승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자녀이든 배우자이든 동료이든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증명하는 선한 제자의 삶을 살아간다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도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복과 빛나는 인생을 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매일 매순간 예수님의 말씀으로 늘 새롭게 태어나서 선생의 인생을 살아가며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는 감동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